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KBO 퓨처스리그 두산 베어스와 엘지 트윈스의 삼 연전 두 번째 경기 준비했습니다. 도움 말씀에 진필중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두산 베어스의 선발 라인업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에 양찬열, 이 번에 전민재, 삼 번에 홍성호, 사 번에 김민혁, 오 번에 신성현. 이천십구 년 오월 십칠일 이후에 첫 퓨처스 등판을 맡고 있는 최원준 선발 투수입니다. 네, 엘지 트윈스의 선발 라인업 확인해 보시죠. 일 번에 서건창, 이 번에 최현준, 삼 번에 안익훈, 사 번에 이재원, 오 번에 김성진. 오늘 엘지 트윈스의 선발 투수 배재준 선수 만나보시죠. 떨어지는 공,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 아웃. 이 할의 타율 기록을 했습니다. 투정면 배재준이 직접 일 루에 던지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냈습니다. 투아웃. 오중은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우익수, 중견수 안익훈 선수가 옆으로 이동하면서 처리를 해냈습니다. 이 구 타격 센터 쪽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양찬열이 뒤로 물러나면서 처리합니다. 원아웃.
본인이 이제 연습하고 있는 구종 추구를 하고 있는 그런 공을 상대해 보면서
스윙 삼진 아웃. 최현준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투아웃. 과연 어떤 공을 던질지. 풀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그리고 삼 자 범퇴. 변화구 몸쪽 높게 오면서 볼넷이 됐습니다. 오늘 가장 먼저 베이스를 밟는 선수 김민혁 선수입니다. 땅볼 타구 이루수 건졌습니다. 투수 베이스 커버. 진루타가 되면서 김민혁 선수가 득점권에 위치합니다. 투아웃 주자 이 루로 바뀝니다. 밀어보냈습니다. 왼쪽 높게 떴고 좌익수가 따라붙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실점 위기를 넘고 있습니다. 영 대 영의 스코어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멋진 다이빙 캐치를 보여줬었던 함창건 선수였습니다.
코너 수비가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아무리 투수가 공을 잘 던진다 하더라도 수비의 도움을 받, 받지 못하면은 어, 좋은 내용으로 이어갈 수가 없거든요.
음. 네, 끌어당겼습니다. 라인 안쪽에 페어볼입니다. 장타 코스. 이 타구에 박준영 일 루 통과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양찬열 선수가 두 번째 타석에서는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타석에 전민재 이 번 타자. 때렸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이 루자 박준영이 삼 루를 돌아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전민재 선제 적시타. 이렇게 두산 베어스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항상 퍼펙트하게 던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퍼올렸습니다. 높게 떴고 오른쪽 담장을 넘었습니다.
와, 지금 대형 홈런이네요.
홍성호의 스리런 홈런. 올 시즌 여덟 번째 홈런 포를 쏘아올리는 홍성호. 이렇게 두산 베어스가 넉 점 차로 성큼 달아납니다. 스코어 사 대 영.
위치에서 뒤로 가느냐 앞으로 떨어지느냐 그걸 판가름해야 되거든요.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아쉬운 대목이에요.
예, 신성현 초구를 때렸습니다. 삼 루수 숏번트 캐치 이후에 이 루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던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하. 빈바지 타구 높게 떴습니다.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어, 그리고 이 타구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가는 함창건입니다. 땅볼 타구 유격수 백핸드 캐치 길게 일 루에 주자 세이프 잡아챘습니다. 라인 안쪽 페어볼 그리고 직선타입니다.
야, 지금 어려운 타구인데 김민혁 선수가 잘 잡아줬네요.
예, 최현준 이 번 타자 초구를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 루자 삼 루를 돌았어요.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성재헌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초구 타격 삼 루간 뚫어냈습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삼 구 타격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낮게 깔린 타구 유격수 건져 올렸습니다. 공을 한 번에 뽑지 못하면서 주자 올 세이프. 바운드볼 공 뒤로 옆으로 튀었어요. 그러면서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투수는 알아요. 낮게 던져야 된다는 그런 심리적 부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서클 체인지업인데 평상시대로 던지지 못하고 지금 앞에서 너무 짧았어요.
예, 몸쪽 볼넷 다시 비어있는 일 루가 채워집니다. 또 한 번의 일 사 만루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잡았고 삼 루자 태그업 홈으로 들어옵니다. 서예일의 희생플라이 타점 또 한 점을 달아나고 있는 두산 베어스. 변화구 밀어보냈습니다. 왼쪽 좌익수 내려오면서 처리합니다. 쓰리아웃.
밀어보냈습니다. 중견수 다이빙 캐치! 양찬열의 멋진 수비. 이렇게 첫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자, 지금의 타구도 좋았는데 양찬열 선수의 수비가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네. 김강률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일곱 게임 나와서 일 승 무패 일 세이브 칠 점 칠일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 일 사 이후에 김주성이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낮은 공 따라갔습니다. 이 루수 이 루 늦었고 일 루에 진루타가 되면서 일 루주자 김주성 선수가 이 루에 위치합니다. 투아웃 주자 이 루. 변화구 타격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이 루자 김주성이 삼 루를 돌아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이 사 이후에 함창건의 적시타. 다시 한 점을 따라붙는 엘지 트윈스. 이제 경기는 팔 회 초로 건너왔습니다. 김태형 선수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초구 타격 유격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오, 그리고 이 루까지 뛰어요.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이런 플레이 한번 시도해볼 필요도 있습니다. 자, 안타 치고 난 이후에 대부분의 야수들이 공을 잡을 때 자, 자세 느슨하게 이렇게 잡을 때가 있거든요.
예.
자, 이 틈을 타고 이제 이루 베이스를 훔쳤는데 아, 다소 아쉬웠습니다.
음.
조금 못 미쳤어요.
네.
근데 시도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이병헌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여섯 경기 나와서 팔과 삼분의 이 이닝. 강민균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쏘아 올렸습니다. 센터 쪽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가 따라붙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이 타구에 강민균이 삼 루를 돌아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어, 이우찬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군요. 초구를 때렸습니다. 삼 루 정면 일 루 자동 태그가 되면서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정확하지는 않은데 힘을 쓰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높게 떴고 중견수 물러나다가 다시 앞으로 내려오면서 처리를 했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이우찬 선수가 깔끔하게 구 회 초를 삼자 범퇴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김호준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선두타자 송대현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사구 타격, 일 루수 옆을 뚫어냈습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일 루자 송대현은 이 루 통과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밀어보냈습니다. 삼 루수 옆을 뚫어냈습니다. 삼 루자 송대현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함창건의 적시타. 오늘 삼 안타. 초구를 때렸어요. 유격수의 키를 넘겼습니다. 좌중간 안타. 삼 루자 김성엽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는 육 대 오 한 점차. 김호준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가고 한충희 선수가 그 뒤를 이어받았습니다. 투색이 되돌아갔습니다. 이 루 그리고 일 루, 이렇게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채워집니다. 최종 스코어 육 대 오. 두산 베어스가 엘지 트윈스의 추격을 뿌리치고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